모든 지혜와 능력과 거룩함의 근원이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지혜와 자비로 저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제게 생명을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며 제가 어디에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모두 아십니다. 하나님은 저를 축복으로 둘러싸시고 하나님의 법을 제 마음 깊이 새겨주셨습니다. 제 영혼의 가장 깊은 곳에서도 하나님은 저를 기다리시며 제 잘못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허락하십니다. 이 평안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겸손과 경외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게 하소서. 불안과 욕심을 내려놓고 다른 이들에 대한 미움을 버리고 제 뜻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도록 도와주소서. 하나님, 제 평안은 오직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제 마음이 가장 갈망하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하늘에서도 하나님 외에 누구를 의지하겠습니까? 이 땅에서도 하나님보다 더 원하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저만을 생각할 수 없고 제 주변의 사람들을 떠올립니다. 오늘 함께 일하고 시간을 보낸 사람들, 슬픔 가운데 있는 사람들, 다른 이들의 짐을 대신 지고 있는 사람들, 어려운 환경 속에서 홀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참된 아버지이십니다. 오늘 밤 우리 가까이 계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지켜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